은디디 이천만. 아, 더 달라고 할 거야. 아니야, 해보자. 이거, 이거 난 괜찮을 것 같아. 승부사의 눈빛. 제안하겠습니다. 저는 어, 시가를 제안합니다. 어, 이천, 아헤이, 무슨 매각 조항이야. 이천백만, 이천이백칠십만. 이거 최후 통첩 같거든요. 저 그냥 이천이백만 주, 이천백칠십만. 어, 저는 더 이상 양보할 수 없습니다. 예. 안 된다고 하면 돌아가십시오. 저 다른 선수 많아요. 오케이, 됐어. 쫄았어, 쫄았어, 쫄았어. 자, 모드리치가 환영 인사를 왔죠. 예, 주장이니까. 이재성이 지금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기 때문에 은디디랑 모드리치가 합류해주면 아, 이제 미드필더 중원 퀄리티는 굉장히 높아질 것 같아. 자, 출발합시다, 여러분. 베스트 일레븐이에요. 베스트 일레븐. 맨유의 벤예데르가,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바뀐 거야? 이거 뭐야? 기자회견을 좀 할까요? 네, 기자회견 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누누 감독 개막전 기자회견 들어갑니다.
Thank you for joining us, guys. We'll be taking questions now.
예, 하, 패션 죽인다. 얼굴이 좀 더 선해지신 것 같은데요. 자, 울브스의 프리시즌 경기력을 본 팬들이 시즌이 시작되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원하는 것 같은데요. 시즌 시작을 앞두고 선수단의 마음가짐은 어떤가요? 이 팀에는 훌륭한 선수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예. 예, 모드리치, 은디디, 황희찬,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팀이 하위권이라는 곤란한 상황을 피할 수 있을까요? 일단 맨유를 이겨야 됩니다. 우리 팀이라면 가능합니다. 네. 자, 모드리치가 울브스에 합류함으로써 그만큼 레미나의 출전이 줄어들까요? 그건 사실이죠. 어려운 선택을 해야겠죠. 예. 자, 질문은 여기까지만 받겠습니다.
That's all we have time for today.
예, 물통 한번 던지고 들어가세요.
Thank you.
예. 야, 이게 리포트가 이제 풋볼 매니저처럼 나와. 주요 공격수 브루노 페르난데스, 주요 수비용 선수가 없습니다. 예. 아니, 골키퍼가 히튼이에요? 예, 오나나가 있긴 한데 약간 좀 명장병인 것 같아요 지금. 예, 선수들은 다 있네요. 자, 킥오프 하겠습니다. 그냥 모르겠어요. 어쩌면 지금 그러면 맨유가요, 울브스를 약간 내려보고서 지금 개막전부터 로테를 돌렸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마치 울브스 경기를 컵대회쯤으로 여기는 약간 좀 그런 걸 수도 있거든요. 모드리치, 이재성, 은디디 삼각편대가 맨유를 박살을 낼 겁니다. 예.
The magical feeling of match day and the desire to lose yourself in the moment.
자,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입니다. 올드 트래포드 원정이에요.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겁니다. 예.
That's what meeting of two talented sides ready to go at it in front of a capacity crowd, not to mention the eyes of the wider football world.
아, 쉽지 않을 거예요. 하, 새로 영입된 선수들이 알짜예요, 알짜. 뭐 이렇게 슈퍼스타, 톱스타들이 다 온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이 선수들의 실력만큼은 모두가 인정한다는 거.
From Manchester here on E A T V, live.
예, 우리 대머리 감독들 두 명의 대머리 자존심 대결이고요.
And so the match is underway.
자, 누누 감독님의 뒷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자, 개막전이에요.
The lineup for Manchester United.
여기서 만약에 울브스가 거한 맨유를 잡는다면 모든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울브스를 주목할 거예요.
Tom Heaton is the goalkeeper. Victor Lindelöf plays alongside Rafael Varane in central defence.
어, 올해 심상치 않다.
And up front, a player with considerable attacking know-how, Wissam Ben Yedder.
자, 네투 잡았습니다. 일단은 지금 모드리치가 울브스 왔다는 자체가 지금 대단히 화제거든요. 사실 이적이, 그렇죠, 모드리치?
And Wolves in a position of menace.
자, 이적을 한다는 게 사실 울브스로 온다는 게 쉽지 않은데요.
And a through ball from Modric.
자, 어시 황희찬. 아, 각이 안 좋죠? 그렇죠. 침착하게.
Can he open them up here?
그냥, 아, 이렇게 좀 성급한 저런 줏대 없는 슛 별로 좋지 않아요.
Just couldn't get it through.
예, 계속 세컨 볼 잡았고 좋아요.
왔다, 기회 왔다, 이재성 기회 왔다.
Sends it back. Great block again.
아, 역시 바라냐. 자, 은디디가 다시. 자, 모드리치한테 기회.
Modric. Well, an attempt to forget all about, unfortunately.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초반부터 압도하죠?
Yeah, got it all.
지금 주전 풀주전 않는 거 후회하게 될 거다. 아, 우리 편 좀 센터백들 가끔씩 실수합니다.
Wolves unable to hold on to the ball.
조심해야 돼요. 가르나초.
Firing it towards goal.
아유, 조세사가 막죠 이거는.
Strong hand on that one.
확실히 부패가 좀 위협적이야.
Paper, and this is his debut.
자, 베라르디가, 베라르디가 데뷔전이네요.
Stuart, what are you looking forward to seeing?
예.
Well, he's a dangerous player when he gets himself isolated in one v one situations because he can drop a shoulder, manipulate the ball, and change his pace to beat defenders.
아니 프리시즌, 아, 아니 그러면 우리도 모드리치랑 아마 이재성이랑 그 은디디 데뷔가 뜰 텐데.
I just hope he starts well today.
공식 경기는 첫 데뷔니까.
This is Varane.
어, 압박 좋아, 압박 좋아.
Well, no danger now.
아니 근데 톰 히튼 저 개막전에 주전 골키퍼 안 나오는 거 좀 신기하네. 부상을 당한 게 아닌 이상.
Domenico Berardi.
아, 모드리치 컷 좋아요. 아, 압박 지금 너무 좋다 울브스.
See some progress with the ball at his feet.
자, 들어간다 네트.
Can he finish? And the goalkeeper has outdone himself with that save.
아, 여러분 이거 뭐 좀 보인다. 어? 느낌이 있다. 지금 분위기 좋다니까요. 어, 저 누누 감독 간지나는 거 봐.
The corner from Modric.
황희찬, 아, 까비.
Marvellous anticipation.
네, 황희찬 헤더 시도 좋았죠? 예, 코너킥은 모드리치가 다 찹니다. 여러분 모든 걸 모드리치 다 시켰어요. 없어요. 예, 다른 건 페널티킥도 모드리치가 차. 예, 주장도 모드리치가 하고 라커룸 정리도 모드리치가 해. 회식도 모드리치가 주관하고 회식 장소도.
And in by Luka Modric.
황희찬, 황희찬 두 번째 헤더. 약간 요거는 뭐, 예, 뽑아, 뽑아 먹어야 돼.
And stopping the danger.
안 돼. 가난한 팀에서 쌈짓돈 꺼냈단 말이야.
Ben Yedder could take the lead.
야, 이거 옵사이드 아니야?
And you've just witnessed a moment of truly high-class goalkeeping.
예, 조세사.
You're absolutely right.
야, 이거 주장 대결.
What a save that is. He's reacted so quickly.
어? 캡틴들 자존심 대결이네요. 야, 조세사 잘 막았어. 야, 이거 들어갈 뻔했다. 아, 벤예데르도 만만치 않은 선수라서. 아주 수비 공간, 수비 공간 너무 나와!
And now can he keep calm? Oh, back of the net. Much better than that.
아니, 잘하다 갑자기 이렇게 수비 공간을 이렇게 내주냐. 데뷔골 줬잖아.
Asked to beat that defensive line, and there's certainly no doubt about the finish.
이거 어쩌면 이제 그 풀백들 공격 가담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He really hits it with power and accuracy.
일단 좀 더 볼게요.
Nothing.
그래, 확실히 좀 수비도 조금 아쉽긴 해.
Lee Jae-sung.
근데 여러분 괜찮아요. 한 골 먹으면 두 골 넣으면 되는 거니까.
A very effective challenge put in.
아, 이재성 방금 건 좀 안 좋지. 얘 실전에 약한 거 아니야, 이재성? 야, 프리시즌 잘 뛰면 뭐하냐. 더 집중해야지. 그렇지, 공간. 아하.
Well read to win possession back.
모드리치도 약간 좀 급하, 다급해지는 것 같아. 그럴 필요 없거든.
Hwang Hee-chan.
아직 전반도 안 끝났기 때문에.
And out for a throw-in. Just missed five.
야, 고, 아유, 공.
Diogo Dalot.
그렇지. 누리.
And credit due, a good intervention.
안 누리.
방금도 패스를 줬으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그러니까 패스 안 주고 질질 끌다가 갇혀가지고, 예? 예, 그볼에 갇혀서 이렇게 뺏기고 또 수비 공간 내주고.
Bruno Fernandes. And here's Ben Yedder.
야, 수비 간격이 너무 지금 안 돼.
And that, a piece of goalkeeping you're going to see.
잠깐만, 지금 조금 조금 뭐랄까 약간 지금 분위기를 좀 바꿀 필요가 있거든요. 아니, 수비형 전술 아예 안 짜왔네.
Varane. Given away by Manchester United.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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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역습하면 돼, 역습하면 돼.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아, 네투가 있었는데 좀 아쉽죠. 야, 이제 첫 경기 삼십 분 만에 지금 누노 아웃 나왔다고.
And the defensive intervention there.
어? 정신 좀 차리자. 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And the ball back with United.
아, 킬만 잘했다. 어, 이거 좀 가르나초 약간 좀 숭하네, 숭폭하네 지금.
Matheus Cunha. The ball with Luka Modric.
숭악한 태클이었다. 그렇죠. 모드리치가 바깥으로.
Hwang Hee-chan.
예. 황희찬이 이어나갑니다.
We will have a couple of additional minutes at the end here.
자, 풀백들 오버래핑. 아, 이게 이렇게 되면은 역습에 취약해진다고. 아니, 왜 쓸데없이 가서 이제 받자마자 바로 뺏겨. 따라가야지.
He's in control of the situation.
그렇지. 잡어 그냥.
And so the referee blows the whistle.
아, 전반 좀 아쉽다.
We've reached the halfway point here at Old Trafford.
초반에 몰아붙였는데 중반부터는 그냥 맨유한테 좀 가지고 논, 맨유가 가지고 논 느낌이야.
This man will get most of the plaudits for his...
뭔가 지금 이거 대책이 필요해. 중앙으로 전개해, 중앙으로.
So the second half is underway, and certainly work to do for Wolves.
중앙으로 전개하다가 그 왼쪽 공격수들은 안쪽으로 들어와. 또 이거 저기 타겟 들어왔죠. 아니, 이게, 이게 좀 버그 같아요. 내가 원치 않는 타겟으로 조정이 돼. 후반에. 그래서 초반에 약간 방황하게 돼요.
Moving the ball nicely, trying to carve out the equaliser.
아니, 공격하잖아, 황희찬!
Can he finish?
들어갔잖아!
To square the game!
아, 이거를 중앙으로 못 봤잖아요.
Edge of the seat stuff.
여러분, 황희찬 골이에요. 아, 이거 버그 좀 고쳐주십시오.
Well, here it is again. He goes past his marker so easily with just a drop of the shoulder.
예? 예, 어쨌든, 어쨌든 크게 방황하지 않고, 야, 이거 바란을 완전히 제꼈네.
And when he gets onto it, he holds off the challenge, keeps his balance, and makes good contact. Knows this is gonna be a tough game now.
테나한 감독도 벌벌벌 떨죠?
He's got to get his...
Malacia.
자, 막아야죠. 예, 수비 많아.
On to Bruno Fernandes.
괜찮아.
Just failing to hit the target.
와.
It turns out to be a good move, and he can continue to develop his career.
자, 일단 지금 전반하고 다르게 양쪽 풀백들을 공격 가담을 시키지 않고 일단 수비에 치중하라라고 이렇게 명령을 바꿨고 나머지는 그대로거든요.
It did look on for them, but not to be.
특별히 윙어들 전술도 바꾸진 않았어요.
Lee Jae-sung.
그리고 일단 중원 선수들은 지금 좀 지금 믿고 있습니다, 저는.
The ball with Luka Modric.
아씨, 말이 좀, 아우, 나는 지금 모드리치도 내 말 좀, 내 말을 듣고, 야, 너 정말.
Teammates available.
예, 확실히 지금 사이드 쪽 수비가 탄탄해졌죠?
Dalot.
예, 상대방이 뭐 역습을 하거나 그렇게 오지 못하고요.
A very timely interception.
지금 양쪽 풀백들이 못 올라가니까 지금 중원이 잘해줘야 된다고.
아니요, 저는 무승부로 끝낼 생각이 없습니다. 저 이기려고 왔어요.
And into the last thirty minutes now.
울브스는 맨유를 이기고 시즌 일 라운드에서 삼 점 따낼 겁니다.
And Wolves being afforded too much space here.
크로스 올려야죠. 자, 이재성 가다 봐서 받아주고. 그렇지.
Well, winning back possession.
아니지. 그런 지금 터무니없는 패스 실수를 하면은 그 바로 위기야. 어? 자, 그렇죠. 또 미스 났어요. 지금 맨유도 쉽지 않아요. 지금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그렇죠. 이재성. 아, 공이 무거워요. 자, 공이 무거워요. 쿠냐. 자, 황희찬. 자, 모드리치 들어가죠.
Rodri.
모드리치 중거리 슛! 중거리 슛!
Really important piece of last-ditch defending.
자, 우리도 교체 카드를 살짝 만지작 좀 거려볼까요?
They will make the change now.
자, 우리, 우리 교체합니다. 네, 쿠냐랑 누리를 뺐고요. 보이는 사라비아. 자, 교체됐으니까 열심히 뛰어야지.
Lee Jae-sung.
자, 이재숭.
And on the ball, Sarabia.
자, 오른쪽 좋아요. 사라비아 좋아요. 사라비아 좋아요.
Chance to cross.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죠. 바깥으로 주고.
Sarabia. And now Ndidi.
자, 은디디.
And Varane foiling them.
아, 코너킥. 오케이.
The change now.
음, 교체해주고. 아, 은디디 잘 뛰었어요. 잘했어요. 예, 우리 중원 이 정도면 탄탄해.
We have more Premier League action coming up for you on E A T V.
어, 카세미로가 들어왔네요. 자, 울브스는 자, 브라이튼하고 다음 경기 있어요.
It's Wolverhampton Wanderers taking on Brighton.
이 라운드. 자, 여기서 이기면 진짜 여러분 역사 새로 쓰는 겁니다.
Derek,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it. Always a great atmosphere in that stadium, and it should be an entertaining match.
자, 황희찬. 아, 좀 늦었어요. 터치가 늦었어요. 사라비아. 자, 이재성도 들어가고.
Sarabia.
아, 요거는 조금 사라비아가 아쉽죠.
And Lee Jae-sung with it.
지금 상대가
Options in the middle.
상대 수비 막혔는데요.
The concession of a corner here.
자, 코너킥인가요? 자, 코너킥. 지금 체력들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자, 패스는 똑같이 백아홉 개씩했네요.
Who's going to get on the end of it?
정말. 한 방에 저 황희찬!
Oh, great header. Smart stop, though.
와, 뭐야, 이게 안 들어간 거야?
Well, another corner kick conceded. Let's see what they do this time.
아니, 야, 황희찬 머리 걸렸는데. 아, 아, 골키퍼한테 맞고 들어가진 않았네요. 다시 코너.
Trying to deliver it accurately. Well, capable of a better clearance than that.
아, 이거 진짜 멋진 골 나올 뻔했는데. 자, 이재성, 황희찬, 황희찬!
Can he finish? Well, just fractionally wide.
아!
Good strike.
아니, 근데 여러분, 울브스 정말 잘한다. 야, 이거 진짜 너무 아쉽다. 야, 극장골 한번 가자. 근데 이제 극장골도 극장골인데 수비도 잘해야 될 거야.
Anthony.
지금 저쪽 공격 교체했거든.
Lindelöf now. Manchester United on the front foot in the closing moments. Can they find a winner?
아, 좀 위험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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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요. 자, 막았어요, 주세사.
Oh, good save. Excellent header.
아, 정말 잘해요. 예, 오늘만큼은, 야, 뭐하냐, 이 벽. 아, 나 저것들 진짜, 씨, 진짜. 무슨 킥이 저래, 골키퍼가.
Now Casemiro.
자, 이제 요거 맞고 공격하자.
Bruno Fernandes.
그렇게 해서 골 넣고 끝내면 돼. 우리 공격 한 번 더 할 수 있어.
Back to Eriksen.
Ben Yedder.
자, 수비 집중력, 집중력, 수비 집중력. 그렇지.
Fine tackle there to prevent the chance.
자, 뺏었어요.
Now can they counter clinically?
자, 침착하게. 그렇지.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우리 공격하고 끝날 거야. 야, 너 다리가 너무 얇다, 야. 축구 선수가. 그렇지.
And foul it is then.
파울이죠, 파울이죠? 우리 파울 아니죠?
Here's a change for Manchester United.
예, 우리 볼이죠. 예, 우리 볼이에요. 자, 이제 맨유 마지막 교체. 예, 루크쇼가 들어왔네요. 자, 너무 막 이렇게 길게 주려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그렇죠.
Trying to get onto the front foot with the minutes ticking away.
자, 뺏기면 안 되고. 자, 누가 가나요? 이재성!
Must take the lead here.
이재성! 이재성! 야, 야, 너 방금 발,
Dear, oh dear, he squandered it.
Well, that should have been the winner with so little.
이건 무슨 슛이야? 아, 이거 들어갔으면 진짜 이거 미친, 대한민국 진짜 오늘 황희찬하고 이재성 골이면은, 아, 너무 아쉽네.
Error by the keeper might give them a chance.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기회 있어요. 자, 추가 시간 아직 남아있습니다.
Sarabia.
이게 마지막 공격인데, 이자, 이재성! 오반이죠, 오반이죠? 인이죠? 인이죠, 사라비아!
Now the cut back.
아, 자, 자, 모드리치.
Oh, that's a really good run. And his teammate got him out of trouble.
아, 이거를, 아씨.
Now, maybe room here for the counter-attack.
잠깐만, 아니, 설마. 아니, 설마. 아니, 설마!
And able to get a body in the way.
아, 아쉽다. 여러분, 마지막 이재성 슈팅이 좀 아쉽긴 했지만, 이게
And that is that, the final score here, and it ends.
Well, they should be really happy, not just with the result, but their overall display.
생각해보면 저 올드트래포트에서 지금 개막전에 울브스가 맨유 상대로 일 점 땄다는 거는, 어, 이거는, 예, 우리 맨유 팬들이
They fully deserve to get a point. That was a good opening match for them
Well, we're picking him out for a reason.
부들부들 할 수밖에 없어요. 예.
He's had a tremendous...
조금 욕심 났는데, 근데 진짜 거기서 이재성이 마무리만 잘했으면, 야, 이건 역대급 경기가 될 뻔했다.
in the game. But take nothing away from him. That was a really good goal and key to the result.
예, 잘 싸웠어요. 잘 싸웠어. 예, 오늘 저기 울브스 경기 여러분들 백 점 만점 몇 점 주십니까? 그리고 황희찬이 시즌 첫 득점을 일 라운드에 올렸다는 거. 그래서 황희찬이 일 점을 따내는데 크게 기여했다는 거. 이런 부분도 개인적으로, 예, 한국 사람으로서는 아주 고무적인 일이 아닌가. 예.